지영아, 아까 전화 좀 받지? 마트에서 혼났잖아.
아, 그거 일부러 안 받은 건데?
아니, 네가 시킨 대로 계산대에서 계산 끝내놓은 상태에서 계좌이체 해달라고 전화한 거잖아. 그걸 일부러 안 받으면 어떡해.
네가 너무 미우니까 고생 좀 해봐라. 골탕 먹이려고 안 받은 거야. 왜? 무슨 문제 있어?
당연히 문제지. 뒷사람도 기다리고 네가 사오라고 시킨 거 사러 간 건데.
그래서 뭐? 내가 처음부터 전화 안 받았어? 네가 전화해서 다짜고짜 12,310원 나왔다고 맡겨둔 돈 받으러 온 사람처럼 말했잖아.
난 그게 아니라 네가 사러 오는 물건 계산했더니 그만큼 나와서 계산하는 아줌마도 계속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금액만 이야기한 거였지.
이 남자 아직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네? 네가 먼저 12,310원 나왔다고 한 게 문제잖아. 아무리 12,310원이 나왔더라도 듣는 사람 알아듣기 쉽게 숫자로 숫자로 이야기해줘야지. 1, 2, 3, 4, 0 이렇게 내가 보고는 그런 식으로 하라고 이때까지 몇 번을 말했는데 그거 하나 제대로 못하면 어쩌자는 건데.
아, 미안. 그건 내가 깜빡했어. 근데 그렇다고 해서 20분 동안이나 전화를 일부러 안 받아서 40 넘은 사람을 만 몇천 원 때문에 마트 계산대 앞에 세워놓는 건 좀 너무한 것 같단 말이야.
그래서 또 내가 잘못한 거야? 네가 잘못한 건 생각 안 해?
나도 나 혼자만 있었으면 기다리지. 근데 옆에 하준이도 있었잖아. 하준이가 자꾸 아빠 언제 가냐고 보채는데 나도 그렇고 하준이도 그렇고 계산하는 아줌마도 우리를 딱하게 보더라니까?
누가 할 소리를? 그렇게 따지면 내가 더 딱해. 내가 누구 때문에 모든 걸 다 잃었는데.
그래, 알았어. 내가 미안해.
그러게 누가 미안할 짓을 하래?
아니, 그래, 아니다.
뭐 불만 있어? 이렇게 살기 싫으면 이혼해 주던지.
왜 그래, 지영아. 이혼 이야기는 안 꺼내기로 했잖아.
됐고 빨리 집에 가서 음식물 쓰레기나 먹어.
어? 무슨 음식 쓰레기?
나 점심때 부대찌개 땡겨서 배달 먹었거든? 그거 먹다 남은 국물 있으니까 빨리 들어가서 네가 처리하라고. 깨끗하게.
또 나보고 그걸 먹으라는 거야? 이번엔 좀 건더기라도 있어?
내가 미쳤냐? 건더기 있는 걸 너한테 주게?
그럼 난 먹을 생각 없는데? 그냥 김가루랑 먹을게.
뭘 또 먹을 생각이 없어. 갑자기 또 왜 돌변이야?
그냥 오늘따라 먹을 생각이 없어서.
원래 평소엔 잘만 먹어놓고 그렇게 다 먹잖아.
근데 나 지금 먹을 생각이 없는데?
그럼 그거 어떻게 할 건데? 찔끔찔끔씩 남은 거?
정 그러면 이따 먹던지.
됐고 우리 집 잔반 처리기. <laughs> 화이팅!
아이, 또 뭘 그렇게 말해. 기분 나쁘게.
근데 사실이잖아.
나 오늘은 안 먹어. 잔반처리기라니. 기분 나쁘게 왜 그렇게 얘기해. 하준이도 있는데.
설거지 기계라고 하기엔 그렇고 잔반 처리기가 딱 맞지 왜 그래? 그리고 오늘은 아까 부대찌개 먹다가 식탁이랑 바닥에 흘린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핥아 먹고.
아, 미치겠네. 그걸 어떻게 핥아. 빵 부스러기도 아니고 부대찌개 국물인데.
그럼 그거 버릴 거야? 아까 의자 뺄 때 약간 걸리는 느낌도 난 거 보니까 햄 쪼가리도 떨어진 것 같은데 그거 아깝게 버릴 거냐고.
그래, 알았어. 일단 집에 들어가서 상황 보고 할던지 말던지 결정할게.
그래, 결국 다 핥을 거면서 자존심 부리기는. 오빠 진짜 나 같은 아내 없다. 어떤 마누라가 돈도 못 버는 남편 뭐가 이쁘다고 햄 쪼가리도 흘려주냐? 오빤 진짜 현모 양처 안 해둔 줄이나 알아.
그래, 고맙다.
야, 조영욱, 지금 정신이 있어 없어? 네가 사람 새끼야?
지영아, 왜 또 그래?
너 똑바로 말해봐. 아까 샤워할 때 뭘로 씻었어?
뭘로 씻냐니? 비누로 씻었지.
아니, 그거 말고. 아, 너 따뜻한 물 썼지?
찬물로 씻었어.
찬물로 씻었어? 따뜻한 물 썼지? 확실해? 너 씻을 때 문 잠그지 말라고 했는데 문 잠그고 씻었잖아.
아니야, 찬물로 씻었어.
근데 화장실에 습기가 저렇게 많아?
그야 방금 샤워했으니까.
야, 너 지금 장난하냐? 찬물로 씻으면 화장실에 습기가 안 차. 거울에 습기가 찼잖아. 너 뜨거운 물 썼지?
그건 나 씻기 전에 하준이 씻겼으니까 그때 뜨거운 물 써서 찬 거겠지.
참나, 내가 먼저 너한테 찬물로만 씻으라고 했냐? 네가 먼저 관리비 많이 나오니까 찬물로 씻는다고 했잖아. 네가 네 입으로 한 말을 네가 안 지키면 어쩌자는 건데.
지영아, 아니라니까. 그때 그렇게 말하고 나서도 솔직히 한겨울에는 좀 힘들기는 했지만 오늘은 아니야. 오늘은 찬물로 했어.
진짜 너 딱 한 번만 걸리기만 해. 앞으로 문 닫고 씻으면 더운 물 쓴 거랑 똑같이 취급할 테니까 조심하고.
알았어. 그냥 집에서 안 씻을게.
그리고 물값 아까우니까 똥도 나 싸고 나면 네가 들어가 싼 다음에 그때 내리고.
알았다니까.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.
맨날 알았다고 말만 하고 밤에는 혼자 몰래 똥 싸고 몰래 내리니까 하는 소리지.
그거야 저번에 한번 갑자기 자다 마려워서 깼던 날 한 번이었잖아. 화장실 간다고 널 깨울 수도 없는 거고.
그러면 참았어야지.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똥 쌀 때까지 참았어야지.
그날은 너무 급했다니까?
화장실 물 내리면 한 번에 얼마 드는지 알아? 자그마치 10원이야 10원. 샤워할 때 온수 쓰면 100원이고 넌 지금 1원 한 푼 못 벌어오는데 10원이나 든다고.
그래, 돈 못 벌어오는 건 미안하지만 지금도 나 취업 준비하고 있고 내 이름으로 실업급여 조금이지만 나오고 있잖아.
뭐 실업급여? 지금 우리 집 식구가 3명인데 실업급여 200 몇십만 원 나오는 거 가지고 유세 뜨는 거야?
아니, 나도 지금 일은 안 하고 있지만 너도 1년 넘게 쉬고 있으면서 맨날 나보고만 전략하라고 그러니까 그러지.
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사는데. 네가 나 재혼할 때 1200만 원 빚 있다는 소리만 해줬어도 나 결혼 안 했고 나랑 하준이 이렇게 안 살았어.
그건 나도 진짜 미안하다니까. 하지만 그 정도는 그때 나도 돈 벌 때니까 혼자 해결할 수 있을 줄 알았지.
그걸 말이라고 해? 네가 그때 나한테 솔직하게만 말 안 했어도 내가 이혼하면서 겨우 챙긴 위자료 네 갚는다고 꼬라박는 일 없었을 거 아니야. 내가 지금 일 못 나가는 것도 네 빚 갚아주느라 마음에 병이 생긴 건데 한심한 소리만 한다.
미안해 지영아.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할 말이 없지만 네가 갚아준 건 200만 원뿐이고 나머지 1000만 원은 우리 부모님한테 사정 설명하고 겨우 빌려다 갚았잖아.
그래서 네가 잘했다는 거야? 빚 있는 거 숨기고 사기 결혼 한 주제 고마운 줄 알아야지.
그래서 너한텐 정말 미안하고 고마우니까 네가 시키는 거 다 하고 아무 말 없이 다 따라주고 있는데 요즘엔 진짜 힘들어. 마치 내가 노예가 된 것 같다니까? 1200만 원짜리 노예.
아이고, 노예 좋아하네. 네가 노예였으면 무슨 노예가 뺨 몇 대 맞았다고 주인을 때리는데.
아니, 그건 내가 때린 게 아니라 물 한 번 먹겠다고 컵에 물 따랐다가 네가 이유도 없이 계속 뺨을 갈기니까 그러지 말라고 살짝 민 거지.
그렇다고 여자를 밀어? 여자한테 그깟 뺨 좀 몇 대 맞은 게 아프면 얼마나 아프다고.
지영아, 그날은 진짜 아팠어. 입술 터져서 피까지 났잖아.
그건 날씨가 건조해서 피난 거고. 그리고 네가 아무 이유도 없이 맞은 거야? 내가 분명 정수기는 나랑 하준이만 먹는 거니까 넌 수돗물 따라 마시라고 말했는데 그걸 또 까먹고 정수기 물을 따라 마시고 있으니까 내가 너무 화가 나서 손부터 나간 거잖아.
그래서 정수기 필터는 기간 되면 교체하는 건데 내가 한 잔 더 빼먹는다고 뭐가 달라지는데?
또 그딴 식으로 말해서 나 나쁜 여자 만들려고 하지 마. 내가 정수기물 빼먹어서 화가 난 거야? 네가 내 말 안 듣고 약속을 안 지키니까 화가 난 거잖아.
그게 손부터 나갈 정도로 잘못한 거라고?
당연하지. 네가 내 말을 안 들었잖아. 그리고 네가 아까 정수기물 마시는데 뭐가 문제냐 그러는데 네가 그렇게 막 빼먹으면 정수기 필터가 나랑 하준이만 먹을 때보다 더 더러워질 거 아니야. 넌 처자식들 더러운 물 마시게 하는 게 가장으로서 당연하다고 생각해?
아니 그거 좀 먹는다고 안 더러워진다니까?
그것까진 모르겠고 넌 그냥 수돗물이나 마셔. 그 수돗물도 아리수야. 너 서울특별시 상수도 사업본부 못 믿어?
그럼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, 손님이 정수기에서 물 따라 마셔도 그럴 거야?
아니, 존경할 만한 남자한테는 그렇게 못하지.
그래 알았다. 어쩔 수 없네. 그럼 네 맘 알았으니까 이만 놓아줄게.
뭐라고? 뭘 놓아줘? 지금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소리야?
그래 맞아. 네가 맨날 그렇게 노래 부르던 이혼 그래 하자고.
적반하장도 유분수지? 네가 뭐 잘했다고 이혼을 입에 올려.
내가 계속 생각해보니까 남편이 돼가지고 마누라한테 존경은커녕 잔반처리기 대접이나 받는 걸 보면 그냥 우린 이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맨날 싸우는 모습만 보이는 것도 하준이한테 못할 짓이고.
헐, 왜 이래 오빠? 평소엔 자기가 잘못했다고 먼저 꼬리 내리고 사과했으면서.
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지경까지 된 거지. 네가 맨날 무슨 일만 생기면 이혼하자고 협박하고 난 잘못한 거 없어도 잘못했다고 하고 또 져주고 그랬으니까.
그럼 한 번만 더 져주면 안 돼? 아직 결혼생활 3년도 못 채워서 가성비도 못 챙기는데.
됐고 원래 가만히 있는 사람이 더 무서운 거 알지? 난 아니면 아닌 거야. 더 이상은 나도 너랑 못 살아.
아, 미치겠네. 지금 이혼해버리면 재산 분할도 얼마 못 받는다니까?
그래 말이 나왔으니까 네가 줬던 그 200은 내가 그대로 돌려줄게. 아니 이자까지 쳐서 줄게.
아니, 전 남편하고 이혼할 때도 200밖에 못 받았는데 뭐라고? 또 위자료를 200만 준다고?
너도 나 돈 나올 구석 없는 거 뻔히 알잖아. 더 주고 싶어도 줄 돈이 없어.
그래, 알았어. 대신 하준이 양육비는 꼬박꼬박 내놔.
뭐? 무슨 하준이 양육비? 하준이는 네가 재혼하면서 데려온 아이인데 내가 무슨 양육비를 줘?
그야 우리 재혼했으니까 그때부터 네 아들이니까. 하준이가 몇 달을 너보고 아빠라고 부르면서 따랐고 네가 아빠 노릇 다 해놓고는 이제 와서 남이다 이거야?
지영아, 그때 우리 혼인신고만 했지 친양자 신청은 안 했잖아. 네가 하준이한테 잘해준 건 사실이지만 하준이 양육비 지급 의무는 아직 친아빠한테 있는 거지.
뭐라고? 양육비를 친아빠한테 받으라고?
그래 친아빠. 나도 네가 친양자 신청하자는 말 없길래 그동안 친아빠한테 양육비 받고 있어서 아무 말 없는 줄 알았어.
무슨 양육비? 내가 이혼당한 게 전 남편이 내 허락도 없이 하준이 친자검사에서 지 자식 아닌 게 들통나서 이혼당한 건데.
아 그랬구나. 그래서 아직도 하준이가 폰하준이었나 보네.
야 씨발놈아, 하준이 흑인인 거 보면 몰랐냐?
아니 난 동성 동본하고 결혼한 줄 알았지.
세상에 폰씨가 나 말고 또 어디 있는데 동성 동본이 나와. 됐고 재산 분할은 어쩔 수 없다 쳐도 하준이 양육비는 절대 양보 못하니까 알아서 해.
지영아, 하준이 내 아들도 아니구만. 뭘 알아서 하는데.
이혼하고 싶으면 하준이 친양자 등록하고 이혼하던지, 등록 안 해주면 나도 이혼 안 해준다고.
야, 그게 되겠냐?
그럼 나도 이혼 안 해줘. 친양자 등록하고 양육비 한 달 1,000만 원 줄 때까진 나도 이혼 안 해주니까 이혼해서 매달 1,000만 원 주던지 아님 나랑 계속 한 집에서 잔반 처리기로 살던지 오빠가 결정해.
니 뽕이다.